당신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당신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아름다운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것을 극복할 만큼 충분히 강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나에게 중요합니다. 당신은 이 일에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위대한 일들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은 이 세상의 소중한 일원입니다. 저는 당신을 믿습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줍니다. 당신은 행복할 가치가 있습니다. 당신은 사랑과 존경을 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당신의 존재가 변화를 만듭니다. 당신은 당신만의 독특하고 특별합니다. 당신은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투쟁에 의해 정의되지 않습니다. 당신 앞에는 밝은 미래가 있습니다. 당신은 재능과 기술이 있습니다. 당신은 지적이고 학습 능력이 있습니다. 당신은 세상에 제공할 것이 많습니다. 당신은 이전의 도전을 극복했고 다시 도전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실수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안팎으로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당신은 친절한 마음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에 대해 감사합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당신은 있는 그대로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